Fast mode 해가지고 쭉쭉 빠져나가죠.
All right then.
뭐야 이거? 무슨 메시지? 아, 하울링 Payday. 자, 함정을 피해서 잘 빠져나오죠. 요렇게럼 피해서 나갑니다. 7층에서는 바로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master stair가 없어가지고 아쉬워요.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뛰어가야 돼. 6층까지 가서 5층까지 가서 올라가야 됩니다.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응? 아, 여기겠지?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잠을 한번 잔 다음에 어딜 가야 되냐? 헤리티지 힐도 다 털었고. 그러면 이제 아래쪽 지역에 갈까요? 그렇지, 도시 아래쪽으로 갈까? 그게 좋겠다.
A campfire would be good.
도시 아래쪽으로 가봅시다. 아, bounty hunting 해야지. 맞다. 멤버를 팔레지나를 빼고 바꿨으니까 아마 bounty hunting이 제대로 될지도 몰라요. 한번 해봅시다. 뿅. Mechanics 보너스 받고요.
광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뛰어 갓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뛰어갓 갓 갓 갓 뛰어갓 갓 갓 뛰어갓. 자, 그게 어디였지? 응? 마그렌 포크. 여기에 그 bounty가 있었죠? 잡자, 잡자, 잡으자, 잡으자. 어제 40분 정도를 고생하다가 결국 포기한. 일단 애들 구성을 바꿨기 때문에 아마 잡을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지, 여기. 자, 이렇게 길 막고요. 텟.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 그렇지. 공격! 총공격. 넘어뜨려. 넘어뜨려. 다시 한번 넘어뜨려. 자, 혼란. 그렇지, 잘 들어갔다. 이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혼란.
Hey, of course.
왜이래, 왜이래. 가만히 서있어, 가만히 서있어. 우왕좌왕 하지마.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져주고요. 자, 두 번 지지고 다시 한번 confusion. 이거 뭐야.
On your word.
자, 칼로 바꿔.
뭐야. 아, 현혹당했구나.
Ready, Watcher.
아씨. 큰일났다. 여기다가 이거 한번 돌려줘.
Yes.
자, 얘는 다시 궁으로 바꾸고요. 쏴라.
The big fella's down!
어이구. 아, 그러고 보니까 소환을 안 하고 싸우고 있었잖아. 나 뭐 하는 거야. 자, 빠따로 바꿔줍니다. 다시 총으로 바꾸고. 야. 이길 수 있다. 야, 잠깐만. 빠따로 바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Sure.
자, 다시 빠따로 바꿔주고. 에이. 팬텀. 너만 믿는다, 팬텀. 제발. 아, 현혹. 여기서 현혹이 뭐야.
Got it.
거지 같은 일. 큰일났네. 이제 회복하는데? 아, 굳어버렸다. 못됐다. 자, 소환해주고요.
Following your lead.
자, 무기 바꿔주고. 빠따로 맞상대 해줍니다. 안돼! 그러지마! 아, 죽는다.
Hmm?
안돼, 그러지마.
Watch out, cop!
누웠지만 일어났어. 하나 잡았고, 얘를 잡아야죠, 이제. 사투다, 사투. 오, 됐어. 마법사 너 죽었다.
My bow's ready.
코팅지님 어서오세요. 자, 니어 됐으니까 조금만 더 때리면 됩니다. 처치했어. 우와, 이거 깼다. <laughs>
Dead on.
만신창이가 되긴 했는데 깼어요, 깼어. 이걸 질 순 없어. 그래, 이걸 질 리는 없어.
Point the way.
이걸 지진 않을 것이다. 그렇지, 제대로 맞추고요.
After an Ijima. Down by one. Dead on.
자, 다시 50 데미지 띄워줘.
No!
어우, 한 마리 죽었고.
Dead on.
자, 저거 죽기 전에 끝냈습니다. 됐어. 다 처치했죠? 고생했다, 고생. Unique가 나왔을 텐데. Drake spell, 그치. Unique 하나 나왔네요.
Hey.
Spellbook 하나 나오고, 나머지는 별 볼일 없고요. 자, spellbook에 있는 spell 카피 한번 합시다. 이렇게, Slicken. 우와, Slicken 이거 되게 좋은데? 잠깐만, Grimoire edit를 하자. Slicken으로 바꾸고. 오, 굉장히 좋은데? 5레벨, 6레벨, 6레벨은 없고.
Hey.
레벨업도 했고요. Grand Adventure도 떴고.
Hey.
하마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레벨업 했다.
Yes.
Very nice. Mechanics 올려주고요. Takedown은 뭐야? 어? 괜찮은데? 근데 문제는 Animal Companion <laughs> 기술이야. 그럼 안되지. Stalk, Arrow Sense, Deflection. 어? 오, 이것도 괜찮고. Attack speed 올라가는 거 이거 별로야.
이 Driving Flight라는 걸 찍으면은 광배님 추천 감사합니다. Driving Flight를 찍으면 화살이 관통해가지고 옆에 그 뒤에 있는 놈을 맞추네요. 이건 상당히 좋다. 근데 왜 쌍검을 들고 있냐 너?
Hey.
자, 전사 Vigorous Defense. 이거 괜찮다. 방어력 올라가는 거. 오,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 Vigorous Defense도 굉장히 좋지만 Critical Defense가 훨씬 좋아요. Critical이 히트로 바뀌고 히트가 graze로 바뀌는 거니까 훨씬 덜 죽을 겁니다. 오토캐리우스님 어서오세요. 스텔스 서바이벌은 충분히 올랐고, Athletics 피로를 줄여주죠. 피로도가 얘가 문제 있으니까 이것도 Driving Flight. 그 다음에 마법사인 알로스. 로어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를 합시다. Force. Wow. 오, burn damage 이거 상당한데? 아, 근데 데미지 마법은 사실 고렘 마법인데 데미지 마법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서 반마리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데미지 마법이 좀 별로인 이유가 애들이 일단 피가 많잖아요. 후반 가면은 고렙이면 피가 많고 50 정도 단다 그래서 그렇게 막 엄청난 타격이 아니고, 이거 slumber가 진짜 짱인데? 애들 다 넘어지는 건데. Spirit Lance. 이건 데미지가 어떻게 되냐? Safeguard. Raw damage랑, 오, 이것도 쓰기에 따라 이거 괜찮겠는데? 4초 동안 그 줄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으니까 이동하면서 계속 팰 수가 있겠네요. 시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것도 괜찮다. Barrier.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How may I help?
Grimoire가 어떻게 돼 있냐? 오케이, grimoire 꽉 찼지. 얘도 athletic 올려줍니다. Priest 4렙 마법은 뭐가 있을까? 5렙 마법. 오호, 아군도 공격하는 마법을 배웠네. 자, 얘도 athletics. 자, 노래는 어떤 걸 배워볼까요? Burn damage. 오! 오호, burn damage 30 주면은 이건 장난이 아닌데? 오, 이것도 좋다. 지역 내의 적에게 burn damage랑 slash damage. Deflection of allies in the burn damage랑 slash damage, 이거 장난이 아니네요. 물론 제대로 썼다는 가정하에. 자, verse를 edit 해봅시다. 오케이, 이거를 영창해주고 그 다음에 chant B. 이게 어떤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거지? Chant 시스템을 아직 잘 모르겠는데? 아, chant 1을 외우게 돼 있구나. 아, 이게 1절인 거야, 그럼? 아, 이름도 정할 수 있네. 현님 어서오세요. Battle song이라고 이름을 지읍시다. 그 다음에 1절은 이거고 2절은 <laughs> 2절도 똑같아? 잠깐만. 절마다 4개의 구절이 있도록 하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아, 1절, 2절, 3절, 4절 이렇게 나눠서 부를 수가 있구나. 아하하.
Hey.
이런 시스템이었네. 이제 알았네요. 좋아. 뭐 지금이라도 배웠으니 됐죠.
Hey. Hey.
칸누아로 다시 가서 레벨을 올렸기 때문에 8층으로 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제 함정 해체랑 비밀문 여는 게 가능해질 겁니다.
Feels like I've been tossed around.
저희 로크룸 들어가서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한잠 자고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nothing new to report. 44턴이 돌아온다고? 지금 몇 턴인데? 40턴? 이렇게 오래 걸려. 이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그 시간 개념 중에서 이 castle 다스릴 때 턴 개념이 전혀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 없나요? 전혀 이해가 안 가요. 턴이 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것인지 그건 아닌 것 같고, 왜냐면 게임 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닌 게 확실한 게 제가 엄청나게 많이 잡았어요. 저거를 한 다음에. 근데 안 되더라고. 아무리 많이 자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저 턴 개념이 뭘 뜻하는 걸까? 사건? 퀘스트? 퀘스트 해결 숫자인가 설마? 그럼 안 되는데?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4개나 해결하긴 힘든데.
잠깐만. 퀘스트 보상 안 받았다. 아씨. 꼭 한 가지씩을 내가 빼먹어. 뭐 여기 뚫고 나간 다음에 먹으면 되죠. 받으면 되죠. Bounty 보상을 안 받았네요. 생각해보니까. 어? 뭐야? 다쳤지 여기?
I'll see what I can find.
What's this?
그렇지. 이제 보이잖아. 이제 비밀이 보이죠. Fine mace, fine large shield. 에이, fine이야. Unique나 나오지. 어? Sword hilt. Hilt 찾았어. <laughs> 대박. Sword hilt를 찾았어요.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이건 상당한 쾌거입니다. 저거를 아마 다 찾으면은 무기를, unique 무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마 거의 확실할 것 같은데. 저렇게 무기 조각들을 찾게 하는 이유가 그것밖에 없잖아요. 무기 만들어주는 거. 설마 무기 조각을 잘 찾았다, 그것은 헛수고였다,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8층에 다시 재도전합니다. 8층으로 가자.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8층으로 가요. 8층으로 가요. 숨겨진 아이템 찾으려면은 아마 Mechanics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Mechanics. Mechanics. 레벨업 할 때 Mechanics 올리시면 함정 해체랑 비밀문이랑 뭐 그런 거를 쉽게 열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아까 이 8층 입구 쪽에 여기 함정 있잖아요. 요거.
Slow and silent.
네, 한 명만. 아까 전에 이거를 못 열어, 그 해제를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It's done. It's done. I'll handle this.
빡침. 아, 왜 안 되냐고. 으아. 방금 뭐였지?
On your word.
웬 불?
설마 노래 효과인가?
I'm here.
I'm here.
I?
노래 효과라면 진짜 대박인데? 근데 너 어딨냐? 어디서 두드려 맞고 있냐? 야, 왜 칼 휘두르고 있어 거기 가서. 안돼.
Hey.
야, 벌써부터 피가 이렇게 많이 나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왜 자꾸 불이 나와? 아, 이거 노래 때문이구나. 노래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방금은 전투가 좀 꼬였어요. 이제 우리 챈터가 칼 들고 설치는 바람에 저렇게 당할 애간이었는데 <laughs>
Following your lead.
이렇게 총을 다시 들려주겠습니다.
Hey.
배치를 제대로 하고요.
Hey.
그 다음에 문을 열어줍니다.
I'll handle this. It's done.
이렇게 해서 동물을 이용해서 유인을 할게요. 아리스라님 다시 어서오세요. 튀어나와라. 영어의 장벽 때문에 못하겠어요? <laughs> 야, 죽어라!
That's not very helpful. That's not very helpful.
야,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알로스로 얘를 지져주고. 뭐야, 왜 이래? 혼란? Oh my god. 참. 혼란에 걸렸네.
What? You can trust
안돼!
On your word.
빠따질로. 어쩔 수 없어요.
I'm here. Right.
여기까지 온 이상 빠따를.
On your word.
뭐야 이거? 뭐지? 안돼!
I'm here.
Point the way.
빠따를 맞도록 해라.
Yes?
Just a few scratches.
받아라! 사키투 죽어!
Ready, Watcher.
Yes.
On your word.
피 너무 많이 달면 안된다.
They got Sagan.
아, 기절. 아. 잡을 수 있는데. 잡았다, 잡았다.
Hmm?
자, 활로 다시 바꿔주고요.
I?
공격.
잡을 수 있다! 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발사! 사키주. 역시 사기 센터.
Sure.
Huh? Nice and quiet.
피가 많이 달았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준수하게, 이 정도면 뭐 깔끔했습니다. 비교적. 세이브하고 들어가줘요.
All right then.
달고 3마리가 있네요. 쟤네는 동료들이 죽고 있는데 나 몰라라 하고 있었죠? 못된 놈들. 4마리네? 위쪽을 막아라. 넌 이걸 막고. 자, 이렇게 하고. 왜 다가오지? 왜 다가오지? 잠깐만. 야, 빠따 들어.